한 주간의 평화 관련 뉴스를 살펴보는 수요 평화 뉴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십팔 평양 남북정상회담 특집입니다. 이박 삼일의 평양에서 펼쳐진 장면 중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까? 평양 순안공항에서의 만남, 평양 시내 카퍼레이드, 구월 평양 공동선언 발표, 오일 경기장에서의 모습, 백두산 천지에서의 모습 다 인상적이셨을 텐데요. 저도 다 인상적이었지만 옥류관에서 다 같이 냉면을 먹는 장면 특히나 인상적이었습니다. 두 정상뿐만 아니라 여러 테이블에서 남북의 사람들이 다 같이 둘러앉아 식사하는 모습. 말이 통하니 통역도 필요 없죠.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 저는 이것이 한민족이라고 생각합니다. 같이 밥 먹는 관계, 바로 한식구이죠. 먼저 구월 평양 공동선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양 정상은 민족 자주와 민족 자결의 원칙을 재확인하고 남북 관계를 민족적 화해와 협력, 확고한 평화와 공동 번영을 위해 일관되고 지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기로 하였다. 판문점 선언에서와 마찬가지로 자주의 원칙을 확인하였는데요. 자주의 정신은 이번 정상회담 내내 강조되었습니다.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한다는 자주의 원칙을 다시금 확인하고 첫 출발을 잘 뗀 북남관계를 시대와 민심의 요구에 부응하게 한 단계 도약시켜 전면적으로 발전시켜 나가기 위한 실천적 대책들에 대해 의논하였습니다. 선언은 길지 않아도 여기에는 새로운 희망으로 높뛰는 민족의 숨결이 있고 강렬한 통일 의지로 불타는 결의의 넋이 있으며 머지않아 현실로 펼쳐질 우리 모두의 꿈이 담겨져 있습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우리의 앞길에는 탄탄대로만 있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가는 앞길에는 생각 못했던 도전과 난관, 시련도 막아 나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련을 이길수록 우리의 힘은 더욱 커지고 강해지며 이렇게 다져지고 뭉쳐진 민족의 힘은 하나된 강대한 조국의 기틀이 될 것입니다. 때문에 우리는 그 어떤 역풍도 두렵지 않습니다. 세계는 오랫동안 짓눌리고 갈라져 고통과 불행을 겪어온 우리 민족이 어떻게 자기 힘으로 자기의 앞날을 당겨오는가를 똑똑히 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스스로 결정한다는 민족 자주의 원칙을 확인했습니다. 남북관계를 전면적이고 획기적으로 발전시켜 끊어진 민족의 혈맥을 잇고 공동번영과 자주통일의 미래를 앞당기자고 굳게 약속했습니다.
남북관계는 남북이 논의하고 발전시켜 나가면 되는 문제이지 남북관계를 미국과 논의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나중에 통일도 미국과 논의할 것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금까지 한미동맹이 외교관계의 최우선순위임을 강조해 왔는데요. 남북관계는 외교관계도 아니지만 문재인 정부가 자주적 원칙을 견지하며 발전시켜 나가야 할 문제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스스로 합의한 자주의 원칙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구월 판문점선언 일 항에서는 군사적 분야에서의 적대행위 중단과 남북 군사공동위원회 설치를 약속했습니다. 이를 위한 부속 합의서도 합의를 했는데요. 남과 북은 단계적 군축을 실현해 나가기로 하고 십일월 일일부터 군사분계선 일대에서 상대방을 겨냥한 각종 군사훈련을 중단하기로 하였습니다. 군사분계선 오 킬로미터 안에서 포병 사격 훈련 및 연대급 이상 야외기동 훈련 중단, 그리고 해안포와 함포의 포구 포신 덮개 설치 및 포문 폐쇄 조치 등을 하기로 했습니다. 남북 적대의 상징은 휴전선에서의 남북의 서로를 향한 무력 위협입니다. 십일월 일일에 취해지는 조치에 더해 병력과 무기가 뒤로 물러나는 조치까지 취해지길 바랍니다. 또한 남북은 구월 평양 공동선언에서 다양한 분야의 교류와 협력을 적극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각계각층의 내왕과 접촉, 다방면적인 대화와 협력, 다양한 교류를 활성화하여 민족 화해와 통일의 대화가 더는 거스를 수 없이 북남 삼천리에 영영이 흐르도록 하기 위한 구체적 방도도 협의하였습니다.
김정은 위원장과 나는 오늘 평양에서 북과 남의 교류와 협력을 더욱 증대시키기로 하였고 민족 경제를 균형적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실질적 대책을 만들어 나가기로 했습니다. 환경이 조성되는 대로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 사업의 정상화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번 평양 방문에는 이백 명의 인사가 함께했습니다. 남북의 더 많은 사람들이 서로 만나고 교류해야 되돌릴 수 없는 평화가 정착됩니다. 기존의 정부는 남북 교류에 대해 선별 배제 입장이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꼭 필요한 남북 교류 사업은 최선을 다해 보장하겠다고 했습니다. 돌려 생각해 봅시다. 정부의 판단에 따라 필요하지 않은 사업은 남북 교류를 허용하지 않겠다는 뜻인데요. 남북 민간 교류의 자율성과 독자성 보장되어야 합니다. 정부는 이제 남북 교류를 전면 보장하고 또 환경의 조성에 따라라라는 조건 없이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도 당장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자, 마지막은 비핵화에 관련한 내용입니다.
조선반도를 핵무기도 핵위협도 없는 평화의 땅으로 만들기 위해 적극 노력해 나가기로 확약하였습니다.
남과 북은 처음으로 비핵화 방안도 합의했습니다. 우리 결의 모두에게 아주 기쁘고 고마운 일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만들어낸 이 길을 완전한 비핵화를 완성해 가며 내실 있게 실천해 가야 할 것입니다.
사실 이번 정상회담을 북한 비핵화의 중재자, 촉진자 역할을 위한 문재인 대통령의 평양 방문, 이렇게 왜곡해서 많은 언론들이 표현하고 있는데요. 평양 정상회담의 핵심은 민족의 단합 실현과 판문점 선언 이행을 위한 다짐입니다. 북한과 미국 사이에는 직접 대화 라인이 있고 친서 등을 통해 충분히 논의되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 내의 과거의 북미 대화 방식을 고수하는 대결적이고 패권적인 주장이 아직도 건재한 것 뿐입니다. 북미 간 대화가 끊기거나 소통이 안 돼서 문재인 대통령이 이 역할을 한다는 것도 과도한 해석입니다. 또 문재인 정부는 그간 보여주었다시피 북한과 미국 사이에서 중립적인 포지션이 아니라 미국에 상당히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중재자 역할을 한다는 것은 적당하지 않습니다. 다만 미국의 의사를 충분하게 전달하고 북측의 의견을 미국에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김정은 위원장도 언급하고 공동선언에도 명시된 내용이죠. 조선반도를 핵무기도 핵 위협도 없는 평화의 땅으로 만들기 위해라는 문구를 살펴보겠습니다. 핵무기는 북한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미국에서 날아오는 아이씨비엠, 괌에서 삼십 분이면 날아오는 핵전략 폭격기, 한반도 해역에 수시로 들어오는 핵추진 잠수함도 있습니다. 그래서 핵 위협이란 미국이 북한을 향해 사방팔방에서 포위하고 있는 핵 위협도 포함합니다. 문재인 정부가 이에 대한 인식 없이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이야기하는 것, 북, 북미 합의의 본질을 흐릴 뿐더러 북미 협상에 도움도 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북미 합의는 완전한 비핵화를 해야 미국이 안전보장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북미 간 상호 신뢰를 구축하여 새로운 관계를 구축하고 이를 통해 한반도의 평화체제를 수립하고 이 과정에서 한반도 비핵화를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은 우수합니다. 우리 민족은 강인합니다. 우리 민족은 평화를 사랑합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은 함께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오천 년을 함께 살고 칠십 년을 헤어져 살았습니다. 다시 하나가 되기 위한 평화의 큰 걸음을 내딛자고 제안합니다. 김정은 위원장과 나는 북과 남 팔천만 개의 손을 굳게 잡고 새로운 조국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우리 함께 새로운 미래로 나아갑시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서울 답방과 관련하여 한 기자가 미국의 허락은 받았는가? 라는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참 어이가 없는 질문인데요. 우리 민족의 힘은 강인합니다. 이 힘으로 문재인 정부가 미국 눈치 보지 말고 자주통일의 여정을 팔천만 민족과 함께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 수요평화뉴스 마칩니다. 감사합니다.